총리, 중일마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네, 들었고요.
그런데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 그분은 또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이름을 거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어느 직책에 있는 사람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름을 거명하지는 않겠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을 입에 올리시는 것이 그렇게 어렵습니까?
아닙니다. 의원님께서 이미 다 아시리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느 직책에 있는 사람입니까?
뭐 직책을 제가 얘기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이미 다 아시니까요, 의원님께서.
이 사람은 광복회 회장께서 용산 대통령실에 일본 밀정이 있다고 했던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거는 첫.
대통령이 되기 전에 윤 대통령과 같은 아파트, 같은 동에 살면서 친분을 쌓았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우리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을 잘못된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일본은 군대를 보유해야 하고 전쟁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사람은 한반도 유사시 일본 자위대가 개입해야 한다는 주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 엠비 정권 시절 일본과의 군사정보보호협정을 밀실에서 추진하다가 쫓겨난 사람입니다. 쫓겨나면서 군사기밀 마흔한 건을 무단 반출해서 대법원에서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엠비 시절 청와대에서 비서관 할 때 그 아래 행정관으로 있던 사람들을 윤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자 국방부 장관으로, 외교부 일 차관으로, 외교부 이 차관으로 요직에 밀어넣는 영향력을 행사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낙가손해상을 수상한 사람입니다. 외국의 현직 공직자가 낙가손해상을 받은 유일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한일 미래의 걸림돌은 한국 시민과 일제강점기의 피해자들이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일본이 공인한 친일파입니다. 이 사람을 그대로 두면 국가가 위태롭습니다. 첫째, 일본 우익의 주장을 그대로 대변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일본 우익이라는 사람들은 식민지 지배가 합법이었다고 우기는 사람들이고 반인도적 범죄 행위, 강제징용, 성노예, 민간인 학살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대변하는 인사입니다. 둘째, 국가기밀 유출, 유출로 유죄 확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셋째, 이념이 중요하다고 하면서도 이념이 뭔지 모르는 대통령을 마음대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직급은 차관급에 불과하지만 영향력은 정권의 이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으로 정권이 위험해지고 국가가 위태로워집니다. 총리, 이 사람을 국가안보실에서 즉각 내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파면을 건의할 용의가 있습니까?
우선 어, 평소에 굉장히 합리적인 그런 입장을 취하시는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지만 저는 지금 그분을 묘사한 그분의 위치, 그분이 하고 있는 일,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저는 어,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분이 그러한 역할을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분의 파면을 어, 저 건의할 그런 생각도 없습니다.
이 사람의 박사 논문, 시카고 대학 박사 논문 주제가 자위대 연구입니다. 일본 방위정책 연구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쓴 책, 논문, 글, 기고, 발언, 제가 인용한 것들입니다. 출처 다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총리는 이미 사의를 표명한 분입니다. 쓴소리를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옳은 일이라면 얼마든지 해야죠. 그러나 그 일은 옳은 일 같지가 않습니다.
총리께서는 노무현 정부의 마지막 총리였고 이 정부의 첫 총리입니다. 본인은 어제 이 자리에서 나는 변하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노무현 정부 마지막 총리로서 그 소신을 지금 일말이라도 갖고 있다면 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도, 아니면 아니 답답한 국민을 위해서 쓴소리하는 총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네, 저를 위해서 누구보다도 아끼시는 우리 의원님이시기 때문에 충고를 잘 듣고 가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민주공화국 시민들은 지난 사월 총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국정 기조를 바꾸라고 명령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념이 아니라 민생이라고 명령했습니다. 한국 사회에 중요한 것은 반국가 세력 척결이 아니라 국민 통합이라고 명령했습니다. 민주공화국의 주권자들은 뉴라이트 같은 철진한 극우 이념을 버리고 민주화 이후 역대 정권들이 지켜온 평화의 철학, 공존의 철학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했습니다. 이제 반환점입니다. 윤 대통령도 성공한 대통령이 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쓴소리가 필요합니다. 쓴소리하는 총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국정 기조를 바꾸지 않는 한 성공은 불가능합니다. 국정 기조를 바꾸라고 쓴소리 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